철인삼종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절코치입니다. 제가 모처럼 쉬는 날이어가지고 조깅을 조금 하고 왔는데 말 그대로 조깅입니다. 조깅. 조깅도 아주 아주 느린 조깅. 요즘에 운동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몸이 좀 찌뿌드둥하고 그럴 때는 몸 풀러 한 번씩 뛰긴 하는데 오늘은 5km도 못 뛰었어요. 옛날에 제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오늘은 뭐 딱히 특별한 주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를 잊으실까봐 그래서 <laughs> 띄엄띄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이잖아요. 시즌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엊그저께 제주 국제대회도 참가자 수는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원활하게 잘 대회가 끝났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고, 그리고 또 완주하신 분들, 또 뭐 우승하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운동하고 딱 들어오니까 누가 그 카톡을 보내셨어요. 이제 겨울 되는데 내년에 이제 시즌 대비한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요맘때쯤이면 뭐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물어보신 분들이 꼭 있지만 한 분 한 분한테만 필요한 얘기를 조금씩 해드리고, 근데 이제 오늘은 한번 내년 시즌을 대비한 훈련법 뭐 그런 것도 한번 잠깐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자전거 얘기도 좀 하고, 이렇게 그냥 두루두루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철인 3종 자전거를 우리나라에서 어느 어느 브랜드가 팔고 있는지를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좀 제가 심심해서 한번 알아봤거든요. 일단 철인 3종 전용 자전거를 파는 회사가 뭐 브랜드별로 다 홈페이지에서는 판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매장에서 그거를 살 수 있는 브랜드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히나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줄어들고, 저렴한 가능한 한 적은 금액으로 로드 하나, 뭐 TT 하나 이렇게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트렉은 1900만원짜리도 있고 스페셜라이즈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C로 시작하는 거 요즘에 많이 타는 거 있잖아요.
꼭 이런 거 할 때 되면 생각이 잘 안 나, 이름이. 뭐 자이언트가 가장 가성비가 좋긴 한데, 그건 이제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자이언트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아예 로드만 나와 있고 철인 3종용이라든가 TT 카테고리가 아예 없어요. 다른 브랜드를 또 한번 알아볼게요. 캐니언 하고 트라이애슬론용이 써 있네요. 여기는 캐니언이 트라이애슬론용이라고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 브레이크 케이블이 밖으로 노출된 게 있고 완전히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노출된 거 모델이 355만원, 스피드맥스 CF7 디스크, 이게 355만원. 그리고 DI2 들어간 게 울테그라가 710만원. 이것도 케이블은 다 밖으로 나와 있고요. 케이블이 들어간 게 1039만원이네요. 그런데 철인 3종을 하기에는 꼭 그런 자전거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뭐 중국산이라고 뭐 폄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제가 타본 바로는 트위터라는 자전거도 꽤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도 타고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울산에 그 오일환 형님도 타고 있고 탔었고, 괜찮습니다. 저도 사서 우리 그때 가르치던 선수한테 줘봤고, 그걸 제가 또 미리 타보고 다 해봤기 때문에 프레임 자체가 뭐 그렇게 문제가 있진 않아요. 그냥 인지도에서 좀 밀린다. 가격이 너무 싸다. 너무 싸니까 또 그걸 가지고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 다음에 어떤 분은 또 아미노산 BCAA 이것도 물어보신 분 있고, 그 전에 제가 올린 뭐 영양제에 관한 얘기도 그걸 보시고 또 연락을 주셨는데, 그런 분은 그럼 BCAA를 하나 추천해 주세요. BCAA든 비타민이든 그냥 본인이 이렇게 검색해 가지고 사시면 돼요. 큰 차이가 없어요. 요즘에는 뭐 자동차도 그 브랜드마다 기술이 점점 편차가 없어지는 판에 뭐 그런 비타민 알약 하나 뭐 차이가 많겠습니까? 그냥 모르는 회사가 만드는 거 뭔지 모르는 거 아닌 다음에는 그냥 그 구매 후기 보시고 그걸 제일 좋은 거 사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 BCAA 같은 경우는 그렇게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밥 식사 열심히 잘 하시고 고기 많이 드시고, 그다음에 잘 쉬시고, 그다음에 술 조금 드시고 그러는 게 제일 좋다. 운동하시는 분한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뉴스, 우에다 아이라고 있어요. 우에다 아이, 요 선수 여기 올려놨죠. 요 선수 우에다 아이라고, 저하고는 뭐 옛날에 찍은 사진도 있고 같이 운동도 해봤고, 일본 갔을 때나 걔가 한국 올 때나, 저보다 한 10살 어린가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한 30대 후반이에요. 근데 이제 올해부터 장거리로 전향을 한다고 합니다. 완전히. 그래서 자기 말로는 얼마 전에 그 저기 아일랜드인가? 아일랜드 대회에서 거기서 8등 하고, 여자 8등. 그리고 3주 전에 미국 와코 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 드디어. 그 기록이 4시간 19분인데, 그게 뭐 아주 아직 안 알려진 대회고 많은 그 실력 있는 프로 선수들이 많이 참가하진 않았지만, 어느 대회든 프로 대회에서 1등을 한다는 거는 되게 힘든 거예요. 그리고 우에다 아이는 그 우승할 만합니다. 잘해요. 예전에 ITU 월드컵에서도 우승한 적이 있고 입상을 수두룩하게 많이 했을 만큼 스피드, 수영, 사이클, 마라톤 못하는 게 없습니다. 특히 달리기, 제가 그 허리 회전하는 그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우에다 아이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전향해서 우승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갖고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인제 장거리를 전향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블루멘펠트나 이덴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은 뭐 예전부터 올림픽 코스 선수들도 훈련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시합 성격이 좀 달라서 완전히 이제 올림픽 코스를 하느냐 장거리를 하느냐 여기 좀 나눴을 때인데, 지금은 엊그저께도 그 ITU 경기 올림픽 코스에서도 또 입상했잖아요. 아니, 그 5등하고 7등인가 했어요. 블루멘펠트하고 이덴이 10km 31분 대 뛰고, 뱅상 루이스가 오랜만에 다시 복귀해서 우승을 한 대회에서 그냥 줄줄이 이어가지고 바로바로 골인하면서 6등, 8등을 했으니까 스피드도 있고 아이언맨도 우승할 만큼 장거리 지구력도 있고 그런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선수들이 얼마나 지금 진화가 됐냐 하면 올림픽 코스 스피드로 아이언맨까지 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 사이에 견디는 그 지구력, 정신력, 그 다음에 훈련량, 요게 조금 이제 선수마다 차이가 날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에다 아이도 요대로 좀 가면 머지않아서 아이언맨 70.3이나 아이언맨에서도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그 대회에서, 와코 대회에서 우에다 아이가 수영은 워낙 잘하니까 수영을 두 번째로 나왔어요. 전체 두 번째로 나왔는데, 선두는 좀 많이 많이 빠른 선수였던 것 같아. 그래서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은 격차를 좁히지 못했나 봐요. 그대로 자기 탔는데 그 전에 타던 자세하고 이번에 시합 나가서 탄 자세가 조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바뀌었냐 그랬더니 이게 서포트 팔꿈치 위치를 앞으로 조금 더 뺐답니다. 안장은 그대로 두고.
조금 더 빼고, 그리고 자전거 구조상 얘 키가 워낙 작기 때문에 그 변화를 세팅을 여기저기 좀 많이 바꿀 수가 없어요. 신체적인 조건이 그래서 일단 서포트를 한 1cm 정도 앞으로 뺐더니 허리가 조금 더 많이 펴지고 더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호흡도 편해지고, 그리고 페달링에도 힘이 더 실리는 것 같고, 그 상태로 나가서 그나마 또 이제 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비가 내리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요. 코스가 많이 테크니컬한 코스다, 오르막 내리막 코너가 막 이렇게 있는 코스다 그러면 당연히 미끄러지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속도가 나진 않죠. 근데 직선이고 그 고도 차이가 심하지 않은 이런 코스에서는 오히려 비가 좀 온 노면이 훨씬 빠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와코 코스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직선 쭉 달리고 쭉 오고, 거기서 이제 자기 페이스대로 잘 지켜서 달리기 출발할 당시에 한 3분 정도 차이 났었나 봐요. 근데 달리기 8km 들어가 가지고 선두를 잡고 그대로 계속 달려서 나머지 경기에서 6분을 더 벌리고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4시간 19분으로. 근데 여기서 남자 프로 선수 3등한 선수가 앤디 포츠인데, 이 선수 제 생각에는 나이가 지금 45인가 6이에요. <laughs> 45인가 6인데 3등을 했어. 대단한 선수입니다. 와, 진짜 철인 3종 선수들은 일단 시작을 잘하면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꾸준한 성적, 꾸준한 훈련, 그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자기 몸 관리 잘하고 그러면 뭐 50대 될 때까지도 진짜 카메론 브라운처럼 자기 선수 생활, 직업으로서 이렇게 오랜, 오랜 기간 머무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의 선수들은 너무 혹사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인식이 그냥 당연히 이 나이쯤 되면 이제 은퇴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은퇴를 해버렸는데, 뭐 일본 축구의 미우라 같은 선수도 50 다 되도록 하고 있고, 이치로도 40대에 은퇴를 했고, 그러니까 그보다 좀 부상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은 이런 철인 3종은 50이 넘어서도 프로 선수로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나. 그러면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젊은 선수들이 좀 빨리 뛰어들어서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또 그리고 소식 하나가 또 있죠. 그 우리 제가 좋아하는 육상의 그 간판 스타였던 여자 마라톤 김도연 선수가 전국체전에서 5000m에서 우승을 했어요. 오랜만에 진짜 한 2년 넘었나요? 2년 3년 정도 부상과 부진의 늪, 그다음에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팀도 옮기고 했다고 하는데 삼성전자로 갔나봐요. 예전에 이봉주 선수가 몸담았던 삼성전자로 가서 거기서 코치 감독, 뭐 스태프들하고 다시 동료들하고 잘 추스리고 훈련도 잘 해서 전국체전 5000m에서 우승을 했고, 그리고 엊그저께 열렸던 JTBC 마라톤에서 2시간 27분대였나요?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다시 우승을 했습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내년도 세계선수권, 육상 세계선수권 대회 마라톤 제한 기록이 2시간 28분이래요. 근데 27분대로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일찌감치 출전을 확정 짓고 이제 자기 컨디션만 이제 잘 스피드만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거, 훈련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죠. 그걸 미리 확정해 놓지 못하면은 이제 몇 번에 걸쳐서 그 기준 기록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많고 이게 자꾸 이렇게 조바심이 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원래 계획했던 훈련이 안 되고 뭐 어찌어찌 따더라도 늦음하게 따면 본 경기에서 잘 힘을 못 씁니다. 근데 김도연 같은 경우는 일찌감치 땄기 때문에 이제 마음 푹 놓고 진짜로 입상이 가능한 몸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긴 시간 이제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아, 박수 칠 만합니다. 이게 어떤 경기든 다 마찬가지인데 이 슬럼프라는 게 한번 오면 이게 내가 슬럼프인지 아닌지를 몰라요. 지나봐야 아는 거고, 그 당시에는 그냥 무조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러고 그게 언제 회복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선수 그 상태에서 은퇴해버리는 선수도 많고, 특히 기록 종목 같은 경우는 기록이 일시적으로 좀 후퇴할 수도 있는데 그 후퇴를 아, 내가 이제 끝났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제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심적으로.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그런 걸 이제 심리적으로 상담을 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이런 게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잘 극복한 경우가 이제 김도연 같은 경우고, 그래서 지나고 나면 이제 자기가 알 거예요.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그런 게 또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는 쉽게 헤쳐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김도연 선수가 아직도 나이도 아직도 충분히 어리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인 여자 마라톤 선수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또 그런 선수가 또 나와줘야 또 라이벌도 있고 하니까 다행히도. 더군다나 지금은 이제 유튜브 덕분에 우리나라 육상 팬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 중계가 아니라 그냥 경기 화면만 이렇게 보여주는 채널들이 몇 개 있는데 그것만 보는 그 조회수가 꽤 나옵니다. 몇만이 돼요. 그래서 아, 실제로는 저 육상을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많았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꼭 공중파에서 중계를 안 하더라도 그런 채널이 있음으로 해서 육상 팬이 또 육상 선수들이 또 많이 알려지고, 그러면 이제 또 막 응원도 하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응원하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그런 기운을 타고 또 양예빈이나 뭐 비웬사나, 바웨사나 그 김국영도 빨리 또 더 늦기 전에 내년에는 꼭 내년 첫 경기에 9초대를 기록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언급을 했는데 그거 있었잖아요. WTCS World Triathlon Championship Series, 그러니까 ITU 경기예요. 월드 트라이애슬론이죠. ITU에서 바뀌었지. 예, 트라이애슬론 올림픽 코스에서 오랜만에 뱅상 루이스가 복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우승을 했고, 거기에 블루멘펠트랑 이덴이 입상을 10위 안에 들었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면, 아이언맨 월드 챔피언십이 끝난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잖아요. 근데 올림픽 코스를 나가서 또 그렇게 뛴 거야. 달리기를 32분 대 뛰면서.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이거죠. 옛날에는 모든 선수들이 다 짧은 것도 하고 긴 것도 했으니까 다 비슷비슷한 실력이라고 보면, 지금은 그냥 올림픽 코스만 뛰는 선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브라운리 같이, 조나단 브라운리 같이, 그리고 SLT 슈퍼리그 트라이애슬론 같이 아주 슈퍼 스프린트 짧은 경기만 하는 선수들이 있고, 그 다음에 70.3 이후에 이상의 긴 거리를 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나눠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그 양쪽을 오가면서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뱅상 루이스도 안 됐잖아 그게. 짧은 올림픽 코스에서는 아주 그냥 천하무적이었는데 70.3 때문에 아이언맨 쪽으로 넘어가면서 급격히 다운됐었거든요. 그게 한 2년 됐죠 벌써. 그러다가 다시 이제 스프린트 짧은 경기에 집중을 하면서 이제 올라온 건데, 크리스찬 블루멘펠트나 이덴은, 구스타프 이덴은 지금 양쪽을 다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고, 양쪽 다 우승을 하고 있어요. 올림픽 금메달을 따질 않나, 70.3 월드 챔피언이 되질 않나, 하와이 세계 기록을 깨면서 아이언맨 챔피언이 되질 않나, 그리고 또 한 달도 안 돼서 WTCS에 들어와 가지고 또 6등, 8등 뭐 이렇게 하질 않나. 와, 이 선수들은 도대체 훈련을 어떻게 하길래 그렇게 몸을 유지할 수 있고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무슨 의견이 있으면 이럴 것 같다 그냥 다 써줘 보세요. 제가 제 머리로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철인삼종 쪽에 계신 그 체육학 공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뭐 이런 댓글을 안 달아서 그런지 몰라도 나중에 한번 그런 분도 한번 찾아가서 상담을 해보고 싶어, 물어보고 싶어, 영상도 찍고 싶고, 뭐 이대택 교수님이나 뭐 강성균 교수님이나 뭐 많거든요. 그다음에 뭐 창원 쪽에 그 원장님도 계시고, 병원 원장님들도 계시고, 실제로 뭐 여기 서울에는 우리들 병원의 원장님도 철인삼종 하고 계시고, 그분들은 우리보다 훨씬 잘 알 거 아니야. 어째서 그렇게 가능한지. 예. 아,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뭘 먹고 하길래 그렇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시간을 만들어서 제가 쫓아다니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쉬는 날 여러분들 저 잊지 말라고 영상을 올렸는데 내용에 대해서 또 한번 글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있거나 물어보고 싶거나 그런 거 있으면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끝나기가 아쉬우니까 내년에 어떻게 훈련할 것이, 요건 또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내년에 아직 겨울 되려면 조금 남았으니까 첫눈 내리기 전에 실제로 겨울 동안 어떻게 운동하면 내년에 더 잘할 것이다, 요런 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